질로고 출시 후 떡상한 정석 페틀램입니다. 로고부터 내봅시다. 반대쪽 해골통 드론에 전 감전으로 해골통 막읍시다. 야 임마, 그게 통하겠냐? 이 자식 악동이 있네? 절대 못 뚫을 것 같은데 어떡하죠? 페카 빌드업으로 어떻게든 해봅시다. 여기에 감전 쓰면 왼쪽에 힘이 안 실릴 텐데. 여기에 파볼 던진다고 달리지는 게 없구만. 페틀램 내보지만 폭타가 나옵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페틀램 진화가 돌았죠. 로고는 질로고로 막읍시다. 질로고 버리기엔 아까우니 아페카까지 갑시다. 상대가 페카 낼 줄 몰라서 바통 버렸죠. 그리고 상대가 악동 제외하면 질로고 막기가 까다롭죠. 이제 유닛 다 붙이면 됩니다. 진배 가기 전에 끝났네.